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스키비디 밥밥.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저를 위협하는 약탈 toilet을 제거해주세요. 3, 2, 1. 약탈 toilet 잘 가! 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부기 요원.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소탕 중이던 변기카트 스피커맨. 하지만 그때 상성이 맞지 않는 변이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의 등장으로 위기에 처하는데, 그 순간 시계 소리가 들려오면서 클락맨이 등장해 변기카트 스피커맨을 구해주게 되고, 클락맨은 변기카트 스피커맨과 이야기를 해 스키비디 토일렛 사태에 대해서 알게 된다. 그렇게 클락맨들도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소탕하기 위해 이 공간으로 넘어와 도와주기로 하고, 변기카트 스피커맨을 도와준 클락맨은 이어서 여러 스키비디 토일렛들까지 소탕해 나가는데, 모래바람이 부는 황폐한 도시.
아니, 이 녀석들 모습을 보아하니 우리 카메라맨 팀의 부품을 빼앗는 약탈 toilet인 것 같군. 이 녀석들 어디 한번 내 부품도 뺏을 수 있으면 뺏어보라고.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이 카메라 녀석의 부품, 이 녀석의 부품도 내가 약탈해주겠어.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아, 이 녀석의 부품은 내 거야, 내 거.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그거는 먼저 이 녀석을 쓰러뜨린 다음 정하도록 하자고. 스키비디 밥밥.
이 녀석들이 쓰러지는 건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라고. 내 강력한 더블 펄스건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더블 펄스건 공격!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이 녀석의 부품을 약탈하자고. 스키비디 밥밥.
발차기, 발차기 공격! 이 녀석.
스키비디 밥밥. 아, 이거 하마터면 저 녀석한테 제압당할 뻔했네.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그러면은 이 녀석의 부품은 어떻게 나눠 갖도록 할까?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아, 이 녀석. 이 이상한 무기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이거는 일단 우리 둘이 하나씩 나눠 갖도록 하자고. 스키비디 밥밥.
안 돼, 내 펄스건은.
당신들 지금 당장 멈추도록 하세요.
스키비디 밥밥. 아니 뭐야 또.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아니 저 시계 녀석들은 도대체 뭐야. 한 명은 그냥 완전 구닥다리 옛날 시계고 옆에는 뭐 그나마 최신 디지털 시계 녀석인데 뭐 이 녀석들이 지금 우리 뒤에 있는 이 카메라 녀석을 구하려고 이렇게 찾아온 건가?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좋아, 잘 됐어 잘 됐어. 그러면은 우리 일단 뒤에 있는 이 카메라 녀석의 부품은 조금 이따가 나눠 갖도록 하고, 먼저 저 우리 앞에 있는 이상한 시계 녀석들부터 제압하도록 하자고. 그리고 저 녀석들의 부품도 나눠 갖는 거지. <laughs> 스키비디 밥밥
이거 스키비디 toilet들 저희를 제압하시겠다고요? 이거 참. 스키비디 toilet들, 당신들의 생각처럼 그렇게 쉽게는 되지 않을 겁니다.
스키비디 밥밥
Clock, Clock Punch!
스키비디 밥밥. 아니 뭐야, 이 녀석들 공격이 뭔가 이상해. 스키비디 밥밥.
Clock Kick! 이 스키비디 toilet 녀석들 저희들의 공격을 꽤나 잘 버티는군요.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안돼 내 부품.
Tick tock, tick tock. Clock Punch! 디지털 클락맨, 이제 이 녀석 한 마리만 제압하면 됩니다. Clock Punch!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아니 그런데 뭐야, 저 녀석들 뭔가 시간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 같았는데. 스키비디 밥밥
이 녀석들 제 생각보다는 더 강력한 스키비디 toilet들이었군요. 일단 이 구역은 어느 정도 스키비디 toilet들이 소탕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대 클락맨, 일단 저 카메라맨이 괜찮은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카메라맨, 괜찮으십니까? 클락맨 덕분에 살았습니다. 이 장소의 뒤처리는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뒤처리는 카메라맨 당신에게 맡기도록 하죠. Tick tock, tick tock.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심심하다 심심해. 어디 런처로 파괴시킬 만한 것 좀 없나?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어라. 아니, 이 녀석들이 언제부터 내 앞에 있었지? 스키비디 밥밥. Tick tock tick tock. 어우, 디지털 클락맨. 지금 저희 앞에 있는 이 스키비디 토일렛 녀석은 조금 전에 봤던 녀석이랑 비교하면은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스키비디 toilet인 것 같군요. 그러게 말입니다. 거대 클락맨. 그런데 이 녀석 지금 모습을 보아하니 변기에 런처가 달려있습니다. 그것도 총 4대의 런처라서 상대하기 꽤나 까다로울 것 같군요. 어우, 디지털 클락맨 분석 감사합니다. 뭐 그래도 저희 둘의 힘을 합친다면 지금 저희 앞에 있는 스키비디 토일렛 정도는 문제없이 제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거대 클락맨. 스키비디 바빠. 이 녀석들한테 런처를 발사하면 정말 재미있겠는데. 스키비디 바빠. 스키비디 바빠 런처 공격. 스키비디 바빠 크락 펀치 크락 해머. 스키비디 바빠. 꽤나 아프군. 그렇다면 연속 런처 공격. Tick tock tick tock. 스키비디 바빠. 아니 뭐야 이 녀석. 스키비디 바빠. 좋습니다. 이 녀석도 끝내 처리하는데 성공했군요. 이 녀석. 디지털 클락맨 당신의 분석처럼 정말 까다로운 녀석이었군요. 스키비디 밥밥 스키비디 밥밥. 어허허. 아니 이 녀석들은 또 뭐야? 스키비디 밥밥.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